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영상고등학교에서 홍보기획부 업무를 맡고 있는 교사 홍선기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영상고에 재학 중인 김하은입니다.
저는 서울영상고등학교 영상콘텐츠과에 재학 중인 김지우입니다.
네, 특성화고등학교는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와 다르게 어, 취업과 진학 모두 이루어지는 고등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각각의 특성화 고등학교마다 특성이 좀 있어요. 저희 서울영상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영상 전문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제작, 그 다음에 뭐 미디어 전반에 대한 디자인, 그 다음에 이제 경영, 기획 이런 부분들을 배우는 학교고요. 어, 나머지 무슨 조리 쪽, 그다음 미용 쪽 다양한 그런 특성화 고등학교는 그런 부분을 어, 세분화하고 특화된 고등학교로서 이제 취업과 진학을 준비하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중학교 때부터 어, 영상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어, 중학교 담임 선생님께서 이 서울영상고등학교의 캠프에 추천을 해주셔서 캠프에 참석을 하게 되었고 어, 이 학교의 시스템이 마음에 들어서 이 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어, 주변 반응은 어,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영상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진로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서울영상고등학교를 알게 됐고 서울영상고등학교 부동아리 엠오브이라는 그 캠프를 통해서 서울영상고등학교에 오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신념이 강했고 영상고등학교가 영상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좋은 학교로 손꼽힌다고 들어서 주변 반응은 엄청 좋았습니다.
네, 많은 경우를 봤는데요. 어, 부모님들 마음이 이해는 가요. 아마 학생 여러분들은 특성화고등학교라고만 알고 있지만 부모, 많은 부모님들께서는 실업계 고등학교 혹은 상고, 공고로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예전에 그 실업계 고등학교가 갖던 이미지는 사실은 썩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지금의 특성화고등학교는 오히려 예전에 그런 고등학교는 완전히 다르게 탈바꿈이 됐어요. 오히려 인문계 고등학교는 무시험으로 어, 진학을 하지만 어, 특성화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해서 오기 때문에 시험을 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희 학교 케이스로만 보더라도 어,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로 어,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부모님들이 직접 오셔서 학교를 보시고 진학률이나 취업률 같은 걸 직접 보시면 우리 학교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그다음에 자녀분들을 응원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특성화고 특별전형 수시에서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정시에서도 특성화고 전형이 따로 있는데요. 어, 전국에 있는 모든 다른 계열의 고등학생들끼리 경쟁을 하면은 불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특성화고 고등학생들끼리만 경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모든 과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분야이기 때문에 어, 각 학과마다 또 기준학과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 기준학과에 맞는 학과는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일반 전형보다는 훨씬 진학 확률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실기 전형이 또 있는데요. 이 실기 전형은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영상 전문 특성화고등학교다 보니까 어, 영화과든 어, 혹은 다른 영상 제작 관련된 학과를 지원을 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방과후 수업을 통해서 진학 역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공연 쪽을 진로로 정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콘텐츠과다 보니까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었는데, 이제 공연 쪽에서도 홍보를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거나 이런 일들이 많은데, 그거 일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공연 제작하는 과정에서 어, 저희 학교 공모전 같은 것을 통해서 경험을 해보고 어, 뮤지컬을 만들어 보면서 어, 저의 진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하는 진로는 정하지 못했는데 이제 학교에 입학해서 공익 광고를 만드는 과정에서 사회 문제를 많이 접했고 그 과정에서 아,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아, 영상고에서 무슨 사회복지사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어, 대학 진학을 위해서 학생회 복지부 활동을 하면서 어, 대학 진학을 위한 생기부를 채우는데 도움도 많이 받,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